꿈의 사람 요셉처럼 우리도 꿈을 안고서 승리의 주 하나님이 꿈을 이뤄주실 거예요. 어려움이 다가와도 괜찮아, 괜찮아요. 고난 중에 인내를 허락하시고 소망을 품게 하시리라. 슝슝슝 바람을 가르며 나아가 뛰어가 달려라 너 꿈의 사람아 일으켜 주시리라. 슝슝슝 바람을 가르며 나아가 뛰어가 달려라 너 꿈의 사람아 일으켜 주시리라. 꿈의 사람 요셉처럼 우리도 꿈을 안고서 승리의 주 하나님이 꿈을 이뤄주실 거예요. 어려움이 다가와도 괜찮아, 괜찮아요. 고난 중에 인내를 허락하시고 소망을 품게 하시리라. 슝슝슝 바람을 가르며 나아가 뛰어가 달려라 너 꿈의 사람아 일으켜 주시리라. 슝슝슝 바람을 가르며 나아가 뛰어가 달려라 너 꿈의 사람아 일으켜 주시리라. 일으켜 주시리라. 일으켜 주시리라.
안녕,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드리러 온 멋진 예배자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이 입었던 가죽 티셔츠를 함께 입어보았어요. 티셔츠를 다시 보니 지난주도 함께 하신 하나님을 마음속에 기억이 나지 않나요? 그럼 우리 그 마음을 기억한 채 하나님을 즐겁게 찬양해 봅시다. 그럼 즐겁게 찬양할 준비 준비됐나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하나님은 아시죠? 내 마음 깊은 곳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내 진심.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전부 되신 분, 주를 향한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하나님은 아시죠? 내 마음 깊은 곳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내 진심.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전부 되신 분, 주를 향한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오늘의 말씀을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볼게요. 전도사님을 따라 읽어보세요. 사람은 겉모습만을 따라 판단하지만 나 주는 중심을 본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전도사님 앞에 이렇게 두 가지 선물이 준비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선물을 갖고 싶어요? 이 선물 갖고 싶은 사람 손!
그러면 이 선물 상자 안에 있는 선물 갖고 싶은 사람 손! 저요, 저요! 전도사님, 저요! 저 이 선물 상자 엄청 갖고 싶어요. 드림아, 드림이는 왜 이 선물 상자 안에 있는 선물을 갖고 싶어? 음, 이 선물 상자가 크고 예쁘게 생겨서 더 좋은 선물이 들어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그럼 우리 얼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어떤 선물이 들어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먼저 이 비닐봉지부터 살펴볼게요. 어떤 선물이 들어있을까? 음, 자, 꺼내볼게요. 짜잔! 예쁜 인형과 하나가 더 들어있어요. 짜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얼초가 들어있었어요. 오? 생각보다 좋은 선물이 들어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 예쁜 선물 상자 안엔 훨씬 더 좋은 선물이 들어있겠죠? 얼른 확인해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짜잔! 에? 이게 뭐죠? 어, 에게 좋은 선물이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휴지가 들어있었어요. 자, 이제 친구들 어떤 선물이 받고 싶어요? 음, 전도사님, 저는요, 사실 여기 안에 있는 선물이 갖고 싶었는데 안에 있는 선물을 보니까 얼초랑 인형이 더 갖고 싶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포장을 열어보니 비닐봉지 안에 있던 선물이 더 갖고 싶어졌어요. 우리는 겉모습만 보고 포장지만 보고 판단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사람들은 겉모습을 보고 중요하게 생각해요. 하지만 이렇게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중요하게 보시는 분이 계시대요. 그분은 누굴까요? 전도사님, 너무 궁금해요. 누구신데요? 누군데요? 우리 드림이가 엄청 궁금한가 봐요. 얼른 오늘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볼까요? 옛날 옛날에 하나님은 사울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우셨어요. 하지만 이 사울 왕은 시간이 흐를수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버리고 만 거예요. 이런 사울 왕의 마음을 아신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왕을 세우기로 결심하셨어요. 사무엘아, 너는 베들레헴에 있는 이새라는 사람을 찾아가거라. 내가 이새의 아들 중 한 사람을 왕으로 선택했단다. 네, 하나님.
사무엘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새와 이새의 아들들을 찾아갔어요. 그 순간 사무엘의 눈에 첫째 아들 엘리압이 가장 먼저 눈에 보였어요. 사무엘은 엘리압을 보며 이렇게 생각했어요. 틀림없이 저 사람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일 거야. 왜냐하면 첫째 아들 엘리압은 키도 크고 멋진 모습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아, 나는 그를 선택하지 않았단다. 나는 사람의 외모가 아닌 마음을 본단다. 맞아요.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가 아닌 마음을 보시는 분이세요. 사무엘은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새의 첫째 아들, 둘째 아들, 셋째 아들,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까지 모두 살펴보았어요. 하지만 아무리 봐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은 없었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이새에게 한 번 더 물어보았어요. 아니, 여기에 있는 아들들이 전부입니까? 아닙니다. 막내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그 아이는 지금 밖에서 양을 돌보고 있습니다. 어서 그 아이를 불러오시오. 드디어 사무엘이 막내 아들 다윗을 만나게 되었어요. 하지만 사무엘이 다윗을 잘 살펴보니 아직 나이도 어리고 키도 작았어요. 하지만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아, 내가 선택한 새 왕이 바로 저 아이란다. 어서 저 아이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거라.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어요. 머리에 기름을 붓는다는 뜻은 하나님께서 왕으로 선택하셨다는 뜻이랍니다. 친구들, 왜 하나님께서는 키도 크고 멋진 모습을 가진 첫째 형아가 아니라 아직 어리고 키가 작은 다윗을 선택하셨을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을 보셨기 때문이에요. 다윗의 마음에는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했답니다.
우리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 우리도 다윗처럼 아직 어리고 키가 작아요. 하지만 이런 겉모습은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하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멋진 믿음의 어린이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친구들, 우리 방학 동안 팔월 한 달 동안 이렇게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채워봅시다. 성경학교 동안은 함께 달려주시는 하나님을 만났으니 이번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채워보는 거예요. 그럼 우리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 전도사님을 따라 이렇게 외쳐볼까요? 준비! 하나님! 사랑해요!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채우는 우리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어요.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채울 거예요. 하나님 사랑해요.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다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첫 번째, 오늘도 멋있게 전도사님들과 예배드리러 온 멋진 예배자들은 아래 출석 댓글을 남겨주세요. 드림베베 김스타 예배드렸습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되어요.
광고 두 번째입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 달려라 요셉을 멋지게 완주해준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은 전도사님들이 선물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 집으로 보내줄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전도사님들이 얼른 보내드릴게요. 광고 세 번째입니다. 드림스타는 예배 후 점심 열두 시 삼십 분에 줌 이 부 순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 또는 양육 선생님들을 통해 전해드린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친구들, 오늘도 끝까지 예배드려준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 칭찬합니다. 우리 이번 한 주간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그럼 친구들, 우리 다음 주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그럼 다음 주에 봐요. 안녕!
동수 가족 여러분,
드림 공동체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우리는 지난 칠월 한 달 동안 요셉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이번 팔월 달부터는 다른 사람이 나온다고 하던데 누군가요?
궁금하죠? 바로바로 다윗입니다.
우와, 그러면 오늘 드림 공동체 친구들도 다윗의 이야기를 들은 건가요?
네, 맞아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어리고 키가 작은 겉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의 마음을 보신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어요.
오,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보시는 분이셨군요. 이 사실을 잊지 않도록 우리 함께 말씀을 외워보는 건 어때요?
좋아요. 그럼 우리 함께 외워볼까요?
좋아요. 어, 말씀이 어렵다고 포기하지 말고요. 아래 나와 있는 말씀은 외우도록 합시다. 그럼 전도사님, 우리도 외워볼까요?
좋아요.
전도사님, 다 외우셨나요?
아, 조금, 아, 어렵긴 하지만 저는 준비됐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저 한번, 전도사님 한번 이렇게 나눠서 외워볼까요?
좋아요.
사람은
겉모습만을 따라 판단하지만 중심을 본다.
나 주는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드림 공동체와 동수 가정 여러분들도 말씀을 외워주세요. 그리고 말씀을 외우는 모습을 영상을 담아, 사진을 담아서 전도사님들께 보내주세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주 영상예배 그리고 가정나눔 활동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